되돌아온다. 대체 어떻게 슬퍼해야 하지?
광고 왜요? 광고 왜?
못 잡고 뒤졌으면 밀리오 흑화하는데 이걸 살리노.
이거 그냥 도장이잖아. 이거 아니 이거 도장이잖아 그냥. 어? 실하우스 나사형 알파벳 실 도장이잖아 임마. 어? 아니 왜 그래? 게임 좀 하자 게임 좀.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해.
아군이 당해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에 찍는 도장인데요? 히읗.
당신
어? 아 씨발 야. 밴을 해도 해도 계속 나오냐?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꺼져 다른 방으로. 는 아니고 그냥 어? 아프리카도 아니고 그냥 씨발 꺼져! 그냥 어딘가로. 어? 아 아, 씨발 나가.
학살 중입니다.
아, 물 존나 흐리네. 어? 그런 거 하니까 잘 안 되잖아. 원딜 멘탈이 중요한데.
꺼져.
은퇴하겠습니다. 와, 무슨 역캠이 롤하는 거 보는 거 같네. 크크 하는데, 야, 역캠이면 방금 거기서 킬각 안 봤어 임마. 어? 내가 그래도 아직 열정이 있으니까 거기서 킬각 본 거지. 역캠이면 집 갔어. 아니, 맞잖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킬각은 맞았잖아. 부모님 열심히 하시잖아. 응? 꼭 그런 말 해야겠어? 이즈카르마 상대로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시잖아.